잠언 십칠 장. 마른 빵 한 조각이라도 그것으로 평안한 것이 다툼의 희생제물들이 가득한 집보다 낫다. 분별력 있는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며 형제들 가운데서 유업을 나눠 받을 것이다. 도가니는 은을, 용광로는 금을 시험하고 여호와께서는 마음들을 시험하신다. 악을 행하는 자는 재앙을 주는 입술에 경청하고 거짓말쟁이는 파괴의 혀에 귀 기울인다. 빈곤한 자를 비난하는 자는 그를 만드신 분을 모욕하는 것이니 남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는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노인들의 면류관은 손자들이고 아들들의 영광은 그들의 아버지다. 바른 말이 어리석은 자에게 어울리지 않는데 하물며 귀인에게 거짓 입술이 어울리겠느냐. 뇌물은 그것을 받는 자의 눈에 은혜의 보석이니 그가 향하는 무엇에든지 그가 성공할 것이다. 범죄를 덮는 자는 사랑을 찾는 자고 허물을 말로 반복하는 자는 친한 친구 사이를 이간질하는 자다. 깨달은 자를 꾸짖어 낙심하게 하는 것이 어리석은 자를 백 번 때리는 것보다 낫다. 거역하는 자는 오직 악을 찾으니 잔인한 천사가 그에게 보내어질 것이다. 새끼 잃은 곰을 만나지 우둔한 짓을 하는 어리석은 자는 만나지 마라. 선을 악으로 갚는 자는 악이 그의 집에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 분쟁의 시작은 물이 새는 것과 같으니 송사가 일어나기 전에 멈추어야 한다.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고 하는 것은 둘 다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다. 어리석은 자의 손에 지혜를 살 돈이 있어도 살 마음이 없으니 어찌하랴. 친구는 항상 사랑하는 자고 형제는 환난의 때를 위하여 태어났다. 생각이 부족한 사람은 손뼉을 쳐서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을 선다. 범죄를 사랑하는 자는 싸움을 사랑하는 자고 자기 집 문을 높이는 자는 파멸을 찾는 자다.
마음이 굽어진 자는 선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의 혀가 패역한 자는 악에 떨어진다. 어리석은 자를 낳는 자는 그에게 슬픔이고 미련한 자의 아버지는 아무 기쁨이 없다. 기쁜 마음은 좋은 약이나 상한 영은 뼈를 말린다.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취하여 공의의 길들을 치우치게 한다. 깨달은 자 앞에 지혜가 있으나 어리석은 자의 눈은 땅끝에 있다. 어리석은 아들은 그의 아버지에게 노여움이고 그를 낳은 여인에게 고통이다. 의인을 벌하는 것이 좋지 않고 귀인들을 바르다고 때리는 것도 좋지 않다. 그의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을 아는 자고 명철한 사람의 영은 냉철하다. 우둔한 자도 가만히 있으면 지혜자로 여겨지니 그의 입술을 닫는 자는 깨달은 자로 여겨질 것이다. 아멘.